안녕하세요. 짜증내는 남자 짜남입니다. 오늘의 부제목, 일이 힘들면 일자리를 없애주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의점 알바 고충 청취한 박영선, 점주의 무인 슈퍼 건의. 국민의힘 근로자 눈앞에서 일자리 없애려 해. 몰상식한 행동, 청년 근로자 우롱하는 행태. 그 다음에 박영선, 무인 슈퍼 하면은 오히려 알바생도 좋아진다 라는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후보가 결국에 지금 선거운동 저희 시작됐죠. 지금 주변에서도 울려 퍼진 노래소리에 참으로 귀가 아파옵니다. 그리고 선거운동 시작하자마자 지금 박영선, 네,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는 지금 서민들 체험을 하신다면서 편의점 알바 고충을 들으면서 같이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알바생은 힘들다라는 그 이야기를 했는데, 자, 박 후보가 이후 점주에게 무인 슈퍼를 건의했다고 합니다. 자, 청년 근로자의 일자리를 뺏는 황당한 대책 아니냐는 야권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논평을 내고 청년 근로자 눈앞에서 일자리를 없애려 한 것, 근로자에게 고충을 듣고 돌아서서 주인에게 주인, 무인 슈퍼를 건의하는 이 몰상식한 행동을 어찌 받아들여야 될까? 사실 그냥 알바생을 자르라 이 얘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보면은 무인 스토어를 하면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자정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무인으로 가게가 돌아가면 낮에 알바생 시간을 줄이면서 줄이면서 밤에 올라가는 매출만큼 더 지불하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점주도 좋고 알바생도 좋아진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완전히 이걸 부셔놔야죠. 무인 스토어를 설치하는 것은 점주의 돈입니다. 점주의 투자 금액이 들어갔기 때문에 알바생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알바생이 일을 하는 시간만큼 돈이 주어지기에 낮에만 알바생이 일한 시간만큼만 돈을 가져가는 거지, 점주가 무인 스토어를 설치함으로써 그 무인 스토어가 밤에 일한 만큼 알바생이 받는다면 알바생은 투자자가 되는 거겠죠. 같이 투자자가 되면 뭐, 투자자가 되면 모를까, 그것을 그냥 공짜로 나누어주는 이른바 역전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걸 진짜 아무렇게 생각 없이, 아무런 생각 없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자체가, 이 서울시장 후보라는 것 자체가 참 두렵고 안타깝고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왜냐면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 물론 부자의 돈을 일부러 일부 나눠 갖는다는 거는 어느, 어떻게 보면 좋은 생각이긴 한데, 이거는 완전히 아무것도 알바라는 게 뭡니까? 자기가 정해진 시간만큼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돈을 받아가는 건데, 여기서 점주가 자신이 돈을 들여서 무인 스토어를 설치하고 그거 스토어가 일한 만큼을 점주가 <laughs> 알바생한테 나눠준다면은 굳이 알바생을 쓸 필요가 없겠죠. 무인 스토어만 설치해놓고 그만큼 알바도 안 쓰고 점주도 일을 안 하고 그냥 무인 스토어의 수익금을 점주만 가져가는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그런 슈퍼마켓도 나오고 그에 대한 문제점도 있지만은 어쨌든 운영되고 있으면은 알바생들이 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 돈을 알바생한테 줘라? <laughs> 이건 무슨 망발입니까 진짜. 다른 분들도 다 그냥 어처구니가 없어 하면서 영상을 찍었을 텐데 아무리 봐도 이게 지금 생각이 있어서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진짜로. 알바생 자리를 사라지면은 점주야 당연히 무인스토어만 돌리면 되는 거니까 편할 겁니다. 근데 그게 알바가 편하겠습니까? 알바 통장은 돈이 점점 줄겠죠. 일자리는 없고 돈은 벌어야 되는데 고용이 없네? 그러면 도대체 무엇으로 돈을 벌게 됩니까? 결국에는 돈 있는 사람만 더 벌어먹게 되겠죠. 이런 생각이 없는 게 대체 우리가 뽑은, 뽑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뽑아야 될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어처구니 없는 형태일 수가 아닙니다. 진짜. 지금 이거 솔직히 더불어민주당만 이러겠습니까? 국민의힘도 이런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지 않겠죠. 이런 얘기는 안 하겠는데 다른 뒷거래를 하겠죠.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택해야 될 사람들이 그 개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투표가 시작됐습니다. 부디 좋은 후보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